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른여덟 번째 시간 기출, 최신 기출 변형 삼 회입니다. 자, 기본 작업 어려운 거 없죠? 쭉 한번 빨리 한번 기본 작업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죠? 예, 입력하세요 라는 거 입력이 어렵네요. 음, 여러분들 오 점짜리에 너무 목매지 마시고 맨 마지막으로 작업 순서 어, 잡으셔라 이 말씀 드리겠네요. 어, 타자만 되면은 좀 편하실 텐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점수는 그냥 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시간 대비 점수가 너무 짜니까 맨 마지막으로 미룹니다. 자, 이 번 문제, 기본 작업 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 작업 이 시트에서 다음과 같은 지시사항을 처리하세요. 특별한 거 있는지 볼까요? 에이 일부터 지 일 영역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특별한 거 없고요. 에이치와이 중고딕 특별한 거 없고요. 크기 십팔, 크기 열여덟 특별한 거 없고요. 행 높이 어떻게 하시라고? 이제 이렇게 행 높이를 수치로 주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행렬 머리글에서 행렬 똑같습니다. 머리글 사용하세요. 머리글. 지금 머리글이 어딘데요? 우리 다 기억나시죠? A, B, C, D가 열 머리글, 밑에 일, 이, 삼이 행머리글. 그렇죠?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리고 항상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다 갖다 놓고 열너비가 나와도 똑같습니다. 행 높이가 나, 나와도 똑같고요. 행 높이 여기다 갖다 놓고 열너비 여기다 갖다 놓고. 그렇죠? 그래갖고 마우스 뭐만 누르시면 된다? 오른쪽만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메뉴 중에서 행 높이가 있을 거고 행일 때는 행 높이가 있고 열일 때는 열 너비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고 수치화 시켜라. 일반적으로 업무적으로는 잘 안 쓰긴 하는데 이 녀석이 우리 문제에서는 정확한 수치대로 입력할 수 있냐 없냐 그거 묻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조금 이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런 다음에 에이 삼부터 지 삼 영역의 셀 스타일 뭐 많이 쓰던 거죠. 그래갖고 이 녀석은 색깔이 아니네요. 제목 및 머리글이라는 셀 스타일의 항목이 있어요. 거기서 뭘로 하라고? 제목 사로 하십시오 라는 거 어렵지 않을 거고요. 이따 한번 보시고 연락처 이름 하는 거 뭐 이름 정의야 늘 하던 거니까 이름 쓰고 엔터 치는 것만 잊지 않으시면 되시겠죠? 지 사에서 지 십구 영역은 사용자 지정 서식을 이용해서 문자 뒤에 그러면 뭐죠? 골뱅이 뒤에입니다. 자, 문자니까 골뱅이 뒤에고 여기도 골뱅이 나오죠? 이 골뱅이는 여러분들이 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큰 따옴표 하신 다음에 코참점 골뱅이 코참점 넷이라고 다 치셔야 돼요. 그리고 요렇게 되는 모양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요건 어려운 게 아니니까 어, 숫자일 땐 기본적으로 영 쓰고 문자일 땐 기본적으로 골뱅이 씁니다. 이 정도는 이제 머릿속에 확실히 들어있으시죠? 완성시키면 되시고 요거 쓸 때만 오타나지 않게 이런 것들은 대소문자 가립니다. 왜? 순수 입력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대소문자 헷갈리시게 되시면 안 되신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뭐 가운데 맞춤하고 모든 테두리 하십시오. 어려운 문제 없겠네요. 바로 문제 들어가도 되시면은 결과는 어떻게 될 거다?
네, 문제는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결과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이런 거 골뱅이 코참 점 넷 이렇게 들어가는 개념이겠네요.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문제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시죠. 최신 기출문제 변형, 최신 기출 변형 시험 삼 회입니다. 기본 작업 일 열심히 한번 함, 어쩌다가 한 번씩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기본 작업 일도 뭐 한 번씩 해보시는 습관 들이시는 게 좋겠고요. 자, 기본 작업 이입니다. 기본 작업 이에 문제 해결은 다 끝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역 잡으셔갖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역 잡으셔갖고 에이 일부터 지 일까지 영역 잡으시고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줍니다. 글꼴은 에이치와이 중고딕 누릅니다. 에이치와이 중고딕. 자, 에이치와이 중고딕을 쭉 찾아가시게 되면 있게, 어, 여기 있네요. 그렇죠? 여기 에이치와이 중고딕 쓰신 다음에 크기 열여덟 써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 높이, 행 높이를 삼십. 아까 제가 행 높이를 어디서 한다고요? 행이니까 여러분들 일자 위에서 마우스 뭐 눌러라? 오른쪽 버튼. 그러면 메뉴 중에서 뭐가 있을 거라고요? 행 높이요. 만약에 어떤 뭐 예를 들면은 B의 열너비를 어쩌고 저쩌고 하라 그러면 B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 여기는 행이 아니라 열이기 때문에 열너비라는 말이 나타나죠. 그리고 혹시나 행 높이 열너비 문제가 나오시더라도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 마세요. 간단합니다. 그리고 일에 갖다 놓고 마우스 오른쪽 행 높이. 그래서 수치를 얼마로 줘라? 삼십으로 주고 엔터 혹은 확인 눌러주시면 깔끔하게 일 번 문제는 끝나게 됩니다. 자, 에이 삼부터 지 삼까지, 에이 삼부터 지 삼까지 영역 잡으시고, 어, 셀 스타일에서 셀 스타일 요거죠? 제목 및 머리글 눌러보면 여러분들 여기 있잖아요. 제목 및 머리글. 거기에서 몇 번, 몇 번째라고 돼 있죠? 제목 사. 자, 그럼 누르셔갖고 제목 및 머리글. 이때까지는 뭐 색깔 같은 거 강조색 많이 썼지만 요렇게 우리가 제목 및 머리글이라는 항목으로 제목 사 주라고 했으니까 제목 사 주시면 되시겠죠. 이런 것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문제만 끝까지 잘 읽어주세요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에프 사부터 에프 십구, 에프 사부터 에프 십구까지 블럭 잡으시고 이름 상자에 가셔갖고 뭐라고 치고 연락처 치고요. 그런 다음에 뭐 눌러주시는 센스? 그렇죠. 엔터만 쳐주셔라. 그러면 또 이 점 받게 되겠네요. 자, 지 사부터 지 십구까지 블럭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어디 들어가서 사용자 지정 들어가서 문자 뒤에 그래서 형식에 갖다 놓고 지우신 다음에 뭐 들어가시고요. 문자 대신이니까 골뱅이 큰 따옴표 하시고 골뱅이. 그렇죠? 여러분들 골뱅이를 두 번 그냥 큰 따옴표 없이 쓰시게 되면 반복이 됩니다. 글자가. 그래서 이런 것들 정확하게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큰 따옴표 안에 쓰라는 거 골뱅이 케이오알 대소문자 가린다고 말씀드렸죠? K O R C A C H. 자, 고참 A M. 그런 다음에 점 net 큰 따옴표 닫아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요 위에 나타났었을 때 어허 이런 식으로 내가 쓴 글자가 제대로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다운, 다운편에 골뱅이를 한번 그 안 쓰고 밖에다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골뱅이 쓰게 되면 골뱅이 쓸 만큼 이렇게 위에 보시게 되면 여기 골뱅이 쓸 만큼 반복되는 거 보이시죠? 혹시나 문제에서 두 번 반복하세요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골뱅이를 몇 번 쓰시면 된다? 두 번 쓰시면 돼요. 근데 요 안에 있는 골뱅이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입력의 골뱅이이기 때문에 큰 따옴표 안쪽에 넣어주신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사 번도 완성이 됐고요. 자, 에이 삼부터 지 십구까지 블럭 잡으시고 가운데 맞춤 해주시겠어요? 네, 가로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모든 테두리, 혹시나 가로 가운데 맞춤이 한번 어떤 세팅이 된, 된 상태에서 가운, 가운데 맞춤하게 되면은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 누르셔갖고 모든 자료가 가운데 보이게 되면은 세팅이 끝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모든 테두리 들어가자. 테두리 들어가갖고 모든 테두리 기본적으로 세팅해 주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 작업이가 깔끔하게 십 점이 맞아 떨어졌다는 얘기죠. 기본, 자, 기본 작업 이는 여러분들 점수를 절대 틀리시면 안 되는 작업이겠죠? 반복적으로 연습하셔갖고 간혹 가다가 뭐 핵높이, 어, 너 좀 이거는 잘 안, 안 되는데요? 뭐 모르겠는데요? 보셔갖고 확실하게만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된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기본 작업 이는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화면 돌아오시고요. 자, 그럼 이제 기본 작업 삼으로 들어가죠. 기본 작업 삼 문제. 문제가 뭘까요? 어, 고급 필터네요. 그렇죠? 그럼 고급 필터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려요. 문제 읽고 정확한 위치에 조건 만들죠. 자, 조건이 뭔지부터 한번 판단해 볼까요? 판매 단가가 삼십만 원 이상이면서 판매량이 사십 이상인 거. 그렇죠? 이면서 무슨 조건? 그렇죠? and 조건이죠. 어, 여러분들 혹시 말로 기억하실 분들 이렇게 적어드릴까요? 이면서 그리고, 그렇죠? 이런 말이 들어가면 이건 and 조건이에요. 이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얘는 or 조건이에요. 말로 뭐 이렇게 저 외우시는 것보다 그냥 요거 그냥 영어 개념으로 아 그리고 이면서 동시에 만족한다 그러면 and, 둘 중에 하나 만족한다 그러면 or, 이렇게 기억하셔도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조건은 같은 줄에 써야 되겠죠. 그리고 조건 범위는 여기다 써라. 이 범위 다 이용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범위 내에 알맞게 입력하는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버, 어, 조건에 맞게 써주시면 되시겠고요. 어디에 뽑아내세요? 에이 이십이에 뽑아내죠. 자, 그럼 끝났습니다.
조건 만들고 블럭 잡고 고급 누른 다음에 다른 장소에 복사 클릭, 그런 다음에 조건 범위 블럭 잡고 복사 위치 클릭하게 되면 됩니다. 근데 오늘은 요거 말고도 제가 고급 필터로 나올 수 있는 또, 나, 또 하나의 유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 유형도 간혹가다 문제가 출제되니까 그것까지 우리 이해하시자고요. 그건 조금 이따 문제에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조건 어떻게 만들어요, 여러분들? AND 조건이니까 요렇게만 쓰면 되겠죠? 밑에 한 줄이 더 필요가 없습니다. 아까 무엇이, 문제에서 무엇이 판매 단가하고 판매량 삼십만 이상, 사십 이상. 그렇죠? 판매 단가, 판매량이 되겠고요. 삼십만 이상. 그렇죠? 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어, 판매량은 얼마? 사십 이상. 이상 이하 초과 미만. 이제 확실히 이해되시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예, 이상, 예, 이하, 예, 초과, 예, 미만. 말로 이렇게도 나와요. 크거나 같다, 이상. 작거나 같다, 이하. 크다, 이상. 작다, 미만. 그런 다음에 우리 저번 문제에서 요거 뭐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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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다. 그렇죠? 이거까지도 기억을 해주셔라. 자, 그러면 이게 이상이고 나온 김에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오랜만에 잘 나왔네요. 이상, 이하. 네. 만약에 여러분들 숫자로 하게 되면 이걸 이상, 이하라고 표현하는 거 맞아요. 제가 여기서 한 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혹시 날짜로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날짜. 이상은 이게 날짜로 들어가게 되면 이후라고 문제에서 나오게 될 거예요. 이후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그 날짜 포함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하는 그럼 이건 뭐라고 나오겠어요? 이전. 그래서 예를 들면 이천십사 년 삼월 십사일 이후 이런 식으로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써야 돼요. 이후니까 이렇게 쓰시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날짜 그냥 쓰세요. 이천, 이천 얼마라고 그랬죠 제가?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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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천. <laughs> 자, 아이고, 아, 자, 이천이십사 년 공삼월 십사일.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무슨 뜻이 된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사, 삼월 십사일 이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이전이라고 그랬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부등호만 이렇게 해주면 된다. 그리고 이게 일반적으로 숫자일 때는 이상, 얘는 이하. 이게 날짜로 들어가면 이게 뭐가 된다고요? 이후, 얘는 이전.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나오게 되면 문제는 어떻게 된다? 후.
전, 그냥 이렇게만 합니다. 이자가 포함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네, 그래갖고 여러분들 요런 게 혹시 날짜로 나오게 되면 선생님 부등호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요 개념 같이 이해해 놓으시고 머릿속에 꼭 넣어 놓으세요. 이때까지 이제 대부분 이런 식으로 나오지만 날짜를 이용한 고급 필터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랬을 때 이상이 이후, 이하가 이전. 그 다음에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되면 뭐 이천십사 년 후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전에 그러면 는자 빼시면 된다는 얘기죠. 요거, 요런 것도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한 개 설명을 드리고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조건은 지금 요 문제에서는 요 조건은 요렇게 쓰면 되는 거 맞죠? 예, 그렇게 갖고 결과는 어떻게 될 거다? 결과는 이렇게 될 거다. 되셨네요. 자, 판매 단가 삼십만 원 이상, 판매량 사십 이상. 그래갖고 요 두 개 조건이 모두 맞아떨어지는 거 사십, 사십, 사십. 내가 뽑아낸 것 중에서 사십이 안 되는 녀석이 있으면 이거 내가 뭔가 잘못한 겁니다. 그렇죠? 두 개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여기 뽑아낸 것 중에서 삼십만 원 이하짜리가 있으면, 아, 판매 단가 여기 중에서 삼십만 원 이하짜리가 있, 어, 미만짜리가 있으면 그건 역시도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눈으로 나오는 답으로 여러분들의 과정을 제대로 했다 안 했다를 판별하실 수 있는 능력까지 키우시게 되면 준비는 다 끝났다, 시험 준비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는 거죠. 자, 문제풀이 들어가면 되겠죠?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기본 작업 삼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려고 한 개를 추가시켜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문제는 안 나와 있지만 요것도 여러분들 우리 유튜브 보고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일단은 요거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문제 한번 해결해 볼까요? 먼저 어떻게 해라? 에이 열여덟에서 비 이십, 에이 열여덟이면 여기죠? 뭐가? 판매 단가. 판매 단가, 그런 다음에 어, 판매량. 그렇죠? 얼마 이상? 일십, 공 다섯 개. 그런 다음에 판매량은요, 사십 이상. 됐죠? 그리고 난 상태에서 고급 필터 어떻게 하셔라? 블럭 잡고 데이터 들어가서 고급 눌러주고 다른 장소에 복사. 왜냐면 목록 범위는 블럭 잡고 들어갔으니까 깔끔하게 처리가 됐다는 얘기죠. 조건 범위 괜히 만든 거 아니니까 블럭 잡으시고요. 그렇죠? 복사 위치가 갖고 에이 이십이, 에이 이십이면 여기죠. 우리 아까 결과 보셨죠? 짠! 결과가 몇 개? 세 개가 깔끔하게 나오게 되면 아, 선생님 제대로 풀었어요 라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는 뭐냐? 문제는 뭐냐? 한 가지를 오늘 더 설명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요거까지 이해해 보시자고요. 고급 필터 결과로 제품명, 지역, 입고량, 판매량 자료만 뽑아내라고 돼 있어요.
우리는 지금 항목이 몇 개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고급 필터를 쓰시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여섯 개 항목이 복사 위치에, 그렇죠? 복사 위치에 그대로 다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뭐를 하라고 돼 있죠? 뭐를 하라고? 내가 뽑아낼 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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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제품명, 지역, 입고량, 판매량만 뽑아내래요. 여섯 개 항목을 다 뽑아내는 게 아니라 제품명, 지역, 입고량과 판매량, 단가하고 매출액은 지금 비교할 대상이 아니다. 뽑아낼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조건은 달라진 게 없어요. 이 조건은 똑같이 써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써주시는데, 그럼 선생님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그냥 다 뽑아내라는 게 아니라 뽑아낼 항목을 제시를 하는 경우, 다시 한번 이거 조금 이따 정리해 드릴게요. 뽑아낼 항목을 제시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 한 가지 작업을 더 해주셔야 돼요. 어디에다가? 복사 위치, 복사 위치가 어디죠? 에이 이십이 여기죠? 자, 요거 잘 보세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순서대로 제품명 옆에다가는 뭐요? 지역 옆에다가는 뭐요? 입고량 옆에다가는 뭐요? 판매량. 이렇게 써주시고 뽑아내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똑같아요. 블럭 잡고 들어가는 건 똑같아. 데이터에서 고급 누르는 것도 똑같아요. 그런 다음에 다른 장소의 복사도 똑같고요. 조건 범위도 얘 똑같죠? 그렇죠? 그 대신 복사 위치가 아까는 에이 이십이 셀에서 시작하라고 그래갖고 우리 에이 이십이 셀 하나만 찍었었죠. 근데 지금은 뽑아낼 항목을 줬어요, 안 줬어요? 줬어요. 그럴 때는 뽑아낼 항목을 제가 이렇게 적어 놓으시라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런 다음에 복사 위치를 한 셀만 찍지 마시고 뽑아낼 항목을 블럭 잡습니다. 내가 적어놓을 뽑아낼 항목까지 블럭 잡으셔갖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아까는 여섯 개가 다 나왔지만 지금은 요렇게 네 가지가 나오게 된다는 얘기죠. 네 가지 항목만 나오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거를 조금 쉽게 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은 뭐가 있냐면은 보세요 여러분들. 제품명 컨트롤 누르고 지역, 입고량, 지금 제품명은 그냥 클릭, 그 다음부터 컨트롤 누르고 지역, 입고량, 판매량 순서대로 컨트롤 C 그래갖고 어디에다가 에이 이십이에다가 컨트롤 V, 손으로 적어도 되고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 넣으셔도 된다고요. 예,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블럭 잡으시고 고급, 그렇죠? 그런 다음에 다른 장소에 복사, 나머지는 똑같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고 요렇게. 그러면 아까랑 지금이랑 차이점은 아까는 테두리가 없었죠?
지금은 테두리가 있죠? 선생님, 만약에 테두리가 없었을 때하고 지금하고의 차이점은 있습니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손으로 수동으로 쓰셔도 되고 이렇게 위에 있는 거 이용하셔도 되시거든요. 어떻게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내가 뽑아낼 항목이 요 네 개만 나와야 된다. 그래서 고급 필터 결과로 내가 뽑아낼 항목을 주시게 되면은, 이런 말이 없으면 아까 우리 첫 번째 늘 하시던 방법대로 작업해 주시면 되시겠고, 이런 말이 제공이 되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라? 내가 뽑아낼 항목을 이렇게 복사 위치에다가 만들어 놓으시고 복사 위치를 블럭 잡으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리죠. 정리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셔갖고, 그래서 고급 필터 문제는 이런 것까지도 나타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혹시 정확하게 적어드려 볼까요? 무엇이 뽑아낼 항목을 주게 되면은, 이런 말이 없으면 그냥 모든 항목을 다 뽑아내면 되는데, 뽑아낼 항목을 문제에서 제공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해라? 복사 위치에 복사 위치에 항목을 적습니다. 순서대로, 순서대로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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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항목을 적고, 그렇죠? 고급 필터 대화 상자에서 복사 위치를 영역을 잡습니다. 뭐 내가 항목을 적어놓은 부분을 영역을 잡으란 얘기죠. 그러면은 그런 항목만 갖고도 어, 항목을 갖고 고급 필터가 작동이 됩니다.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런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냐고요? 예, 종종 나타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급 필터에 익숙해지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고급 필터는 많이 익숙해지셨잖아요. 그렇죠? 예, 저 역시도 어, 제가 강의를 지금 하고 있지만 제 머릿속으로도 고급 필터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그렇게 일곱 회까지 나갈 생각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되게 많이 하셨다 치고, 그렇죠? 그래갖고 이렇게 생각하시게 되시면 고급 필터 문제가 어떤 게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당황하지 않고 문제 모두 해결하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로 다루는 게 뭐죠? 조건부 서식하고 고급 필터 다루죠? 우리 기출문제 맨 뒤에 가보시게 되면 어쩌다가 한 번씩 출제되는 뭐 연결하여 붙여넣기라든지, 그렇죠? 텍스트 나누기라든지 그런 것들까지도 우리 문제 속에 다 실려져 있습니다. 빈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거는 정확하게 한번 배우실 때 개념 이해하시고 과정 어, 머릿속으로 저 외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 풀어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런 것까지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 예, 대부분 조건부 서식이 나올 가능성하고 고급 필터 나올 가능성이 크지만 그래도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그렇죠? 그렇게 준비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얼추 마무리가 되어 간다. 이제 다 기본은 다 잘 다져 놓으셨다. 그 다음에 이제 뭐만 하시면 된다? 조금씩 응용만 해주시면 되시겠어요. 그런 것까지 우리 깔끔하게 끝내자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시간에 뭐 배워야 돼요? 음, 계산 작업 남아야, 나가야 되죠? 계산 작업 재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산 작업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조금 설명이 길어져요. 왜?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이런 개념을 잘 이해해 놓으셔갖고 여러분들 스스로 푸실 수 있는 능력까지 가시려면은 이런 것들은 조금씩 어, 길게 설명을 드리더라도 개념을 확실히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개념을 잘 잡아놔야지 여러분들 어디 가면은 컴활 일 급 가서도 똑같은 설명을 드리겠지만 컴활 일 급의 함수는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응용법을 여기서 기초를 잘 다, 자, 다져 놓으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 삼십팔 강 잘 들으셨나요? 저는 삼십구 강 어, 계산 작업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